사람은 어떤 말하기를 망각의 동물이라는 말도 하는 것처럼 사람들은 잊어버리며 살아가기가 매우 쉽습니다. 근데 성찬이라는 것은 주님께서 기념하도록, 그 의미에 맞도록 살아가도록, 잊지 않도록 제정해 주신 것입니다. 무엇을 기념하고 무엇을 잊지 말고 살아가라는 것입니까? 주님을 기념하라는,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그리스도를 기념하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찬에서 먹는 떡이라는 것은 그저 단순한 떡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찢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는 떡입니다. 우리가 성찬에서 마시는 잔은 그저 단순한 포도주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신, 나를 위해 보혈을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말고 기억하게 하는 그런 잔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왜 이렇게 십자가에서 몸을 찢기셨고 왜 보혈을 흘렸는가를 생각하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속하기 위해서 죄 없으신 주님께서 자신의 몸을 찢기시고 보혈을 흘리시는 대속적인 죽임을 당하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미리 말씀하신 것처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가 이렇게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죄인 되었던 우리가 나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성찬을 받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몸을 찢기시고 보혈을 흘려 죽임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믿음으로 떡과 잔을 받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나를 위해서 몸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 것을 감사하며 성찬을 받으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찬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예식일 뿐만 아니라 또한 하늘의 양식을 받아 먹는 그런 예식입니다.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는 떡을 먹고 잔을 마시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먹고 마시는 떡과 이 잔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몸을 찢기시고 또 피를 흘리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게 하는 상징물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성찬을 제정해 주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떡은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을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잔을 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이 잔은 어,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를 상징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 잔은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참으로 이해하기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어떻게 떡을 내 몸이라 라고 말할 수 있으며 어떻게 잔에 담긴 포도주를 내 피라 라고 말할 수 있는가라고 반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이해해서 가르칩니다. 카톨릭 신부가 떡과 잔을 들고 기도하는 순간에 이 떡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변하게 되고 포도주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물리적인 주님의 피로 변하게 된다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로마 카톨릭에서 가르치는 이 성찬에 대한 이해를 화체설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떡은 기도 후에는 떡맛이 나고 포도주는 기도 후에도 포도주 맛이 나지만 그러나 떡과 포도주의 본질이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바뀌었다라고 이렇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해는 사람들의 일반 상식에도 맞지 않고 성경적으로도 성경의 가르침에 비추어 봐도 맞지 않는 말씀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여전히 떡인 것을 그리스도의 몸이다, 진짜 몸이라고 하고 여전히 포도주, 포도주인 것을 진짜 그리스도의 피라라고 하는 것은 매우 미신적이고 신비적인 그런 가르침일 뿐만 아니라 떡과 포도주를 하나님으로 만드는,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만드는 비성경적인 주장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로마 카톨릭의 이러한 주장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죽음에서 부활 승천하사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라는 우리의 신앙 고백을 부인하는 그런 가르침입니다. 죽음에서 부활 승천하신 그리스도는 하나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 어디에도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최후 심판을 하기 위해서 강림하시기 전에 이 세상에 육신적으로 오신다는 것을 그 어디에도 성경은 지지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 고백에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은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그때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찬에서 떡과 포도즙이 예수님의 실제적인 육신의 몸과 피로 변한다라고 가르치는 것은 성경의 가르침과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 고백과도 일치하지 않는 그런 가르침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떡, 떡을 내 몸이다 라고 잔을 내 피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떡과 잔에 그의 영으로 영적으로 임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떡을 먹고 잔을 마시는 성도들의 그 떡과 포도주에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을 통해 영적으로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에서 받아먹는 떡과 포도주는 물질적으로는 그냥 그대로 떡이요 포도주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믿음으로 성찬을 받는 자들의 떡과 잔에 그리스도께서 영적으로 임재하시기 때문에 이 떡을 내 몸이다, 이 떡을 내 잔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로마 카톨릭에서 가르치는 화체설과 비해서, 화체설에 비해서 영적인 대비해서 영적 임재설이라 이렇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떡을 내 몸이라, 이 잔을 내 피라 라고 말씀하신 걸 통해서 교훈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성도는 이 성찬을 통해서 영적인 양식을 먹게 된다라는 것을 교훈하시고자 하는 의도가 이 말씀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치 떡을 먹고 포도주를 마심으로 육신의 힘을 얻고 생명을 유지하는 것처럼 이 떡과 포도즙이, 포도주가 의미하는 바 십자가에 달리신 그의 몸과 그의 피가 믿는 우리들의 영혼을 영생으로 이끄는 참된 양식과 음료가 되어서 영적인 힘과 영적인 생명의 풍성함을 공급하게 된다라는 것을 교훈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주님의 말씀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주님께서는 이 성찬을 통해서 하늘의 양식, 하늘의 음료를 먹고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이 하늘의 양식과 하늘의 음료가 되는 주님의 몸과 주님의 피를 마시게 되는 것입니까? 어떻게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게 될 때 우리는 이 떡에 임재한, 영적으로 임재한 주님의 몸을 먹게 되고 이 잔 가운데 영적으로 임재하신 주님의 피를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사랑과 은혜를 먹고 마심으로 우리의 죄가 다 사해졌음을 확신하고 또 그 은혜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사랑의 은혜를 먹고 마심으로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새 생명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적인 죽음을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온 세상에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왜 이 떡을 먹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 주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위해 대신 십자가의 몸을 찢겨 죽으셨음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잔을 마시는 것도 우리 주님께서 죄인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셨다는 것을 믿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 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분 예수님은 죽음 권세, 죽음의 권세에 갇혀 있을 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죽음의 권세 아래 놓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시키셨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하늘에 오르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하신 모든 구원의 일들이 완성된 때에 죄로 물든 세상에 대한 공의로운 심판과 구원의 완성을 위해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찬은 그때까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교회를 통해 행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소망 가운데 행하여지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우리를 완전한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눈물과 근심과 아픔과 고통이 없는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실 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성찬에, 성찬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확실하게 소망하는 가운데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기를 바랍니다. 초림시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낮고 낮은 모습으로 말구에 오신 우리 주님은 이제 다시 재림하실 때는 하늘의 영광과 권세를 가지시고 온 세상에 대한 공의로운 심판과 구원의 완성을 위해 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는 이 죄로 오염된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주님을 바라보는, 주님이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그런 가운데 살아가기를 힘쓰시기를 다짐하기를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믿음으로 성찬을 받아서 영적인 양식과 음료를 받아 먹고 마셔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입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들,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교회가 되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는 마르고 지는 연약한 풀과 같은 연약한 인생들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속하여 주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소망이 있는 주의 백성으로 인생의 날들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 주님께서 구원하시고 또 교회로 모이게 하신 성도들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제정해 주신 또 성찬 예식을 통해 믿음으로 이 성찬 예식을 받아 먹고 마시게 하심으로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 그 은혜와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의 심령이 하늘의 생명으로 더욱더 풍성해지고 또 하늘에 대한 소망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믿음으로 성찬을 받아 영적인 양식과 음료를 받아 먹고 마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믿음의 비밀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세워지는 성도들의 심령과 이 교회 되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